건설안전기술사 백삼십육 회 기출문제 Man-Machine System에 대하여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인간기계 체계는 특정 목적 달성을 위해 인간과 기계가 상호작용하며 통합적으로 기능하는 시스템을 의미합니다. 이는 단순한 개별 요소의 합이 아니라 서로의 강점을 활용하여 전체 시스템의 안전성, 효율성, 생산성을 최적화하는 데 중점을 둡니다. 특히 건설 현장과 같은 복잡하고 위험한 환경에서는 인간의 인지적 유연성과 기계의 물리적 작업 능력을 효과적으로 결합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인간 기계 체계는 다음 세 가지 핵심 구성 요소로 이루어집니다. 일. 인간, 역할, 정보 인지, 판단, 의사결정, 비상 상황 대처, 복잡한 문제 해결 등. 강점, 유연성, 창의성, 적응성, 장기 기억력, 비정형적 상황 대처 능력. 특징, 신체적, 인지적 한계를 가짐. 이. 기계, 역할, 물리적 작업 수행, 정밀 제어, 반복 작업, 대량 정보 처리. 강점, 속도, 정확성, 반복성, 일관성, 물리적 힘, 특정 환경에서의 작업 수행 능력. 특징, 프로그램된 범위 내에서만 작동하며 예기치 않은 상황에 대한 대처 능력 부족. 삼. 환경, 역할, 인간과 기계가 상호작용하는 물리적, 사회적, 조직적 맥락을 제공. 포함 요소, 작업 공간, 작업 흐름, 조직 문화, 규제, 안전 지침 등. 영향, 체계의 성능, 안전, 효율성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므로 설계 단계부터 면밀히 고려되어야 함. 인간 기계 체계는 다음과 같은 네 가지 기본 기능을 통해 작동합니다. 일. 감지. 외부 환경이나 시스템 내부로부터 정보를 받아들이는 기능. 이. 정보 저장. 감지된 정보를 임시 또는 영구적으로 보존하는 기능. 삼. 정보 처리 및 의사결정. 저장된 정보를 분석하고 해석하여 의미 있는 결론을 도출하고 그에 기반한 행동을 결정하는 기능. 사. 행동 기능. 의사결정에 따라 물리적 또는 비물리적 조작을 수행하는 기능. 인간과 기계의 역할 분담 및 자동화 수준에 따라 다음과 같이 분류할 수 있습니다. 일. 수동체계. 특징. 인간이 주로 동력을 제공하고 직접 제어하는 형태. 기계는 도구 역할. 건설 현장 예시, 수공구를 이용한 작업, 수동 지게차 운반. 이. 기계화 체계. 특징. 기계가 동력을 제공하고 주요 작업을 수행하며 인간은 주로 제어, 감독, 조작 역할. 건설 현장 예시, 굴삭기, 타워 크레인, 콘크리트 펌프카. 삼. 자동체계.
특징. 기계가 대부분의 작업을 자율적으로 수행하며 인간은 시스템 설계, 프로그래밍, 모니터링, 유지보수, 비상시 개입 역할. 건설 현장 예시. 스마트 건설 장비, 건설용 로봇, 드론을 활용한 자동 측량 및 진척 관리 시스템. 건설 현장은 복잡하고 위험 요인이 많아 인간 기계 체계 설계가 안전에 미치는 영향이 매우 큽니다. 일. 인간 오류 감소. 인간의 인지적, 신체적 한계를 보완하고 피로, 부주의 등으로 인한 실수를 최소화하기 위한 인터페이스 설계가 필수적입니다. 이. 작업 효율성 및 생산성 향상. 적절한 자동화와 기계 활용으로 작업 속도와 정밀도를 높여 생산성 향상과 작업자 부담 경감을 동시에 달성할 수 있습니다. 삼. 재해 예방. 장비의 오작동, 작업자의 오조작, 불안전한 환경 등으로 인한 중대재해를 예방하기 위해 인간의 인지 능력과 기계의 안전 시스템이 유기적으로 연동되어야 합니다. 아. 위험 작업 대체, 고소, 고열, 유독, 물질 취급 등 인간에게 위험한 작업에 기계를 투입함으로써 작업자의 안전을 확보합니다. 건설 현장에서의 인간 기계 체계는 단순한 도구의 사용을 넘어 인간의 인지적 강점과 기계의 물리적 연산적 강점을 최적으로 결합하여 안전하고 효율적인 작업 환경을 구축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효과적인 인간 기계 인터페이스 설계, 적절한 자동화 수준 결정, 그리고 작업자의 숙련도 향상을 위한 교육 및 훈련은 건설 현장의 궁극적인 안전 목표 달성에 필수적인 고려사항이라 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는 에이아이, 아이오티 기술을 접목한 더욱 발전된 인간기계 체계가 건설 안전의 패러다임을 변화시킬 것으로 기대됩니다.